안녕하세요. 맞추기 아이오에 나왔었던 부팅. 아, 자막 뭐적. 아무튼 또 다시 초전룰이 밝았습니다. 저 친구 파오젠 혐오 협회장인가요? 근데 저 친구가 배를 째는 건 그냥 배짱이어서 유턴 쳤는데 맞았네요. 아, 인파이트 치. 하지만 나의 흑마는 격투 테라버스트에 앙코르까지 채용을 했기에 마기 사이클과 노말 테라를 뚫을 수 있거든요. 그렇기에 테라버스트 처먹고 뛰어. 아, 시발 좆됐다. 하지만 저 친구가 스카프가 아니라면, 진짜 아니네. 기압이 뛰어도 내 뒤에는 스카프 우라와 파오젠이 있어서 메타몽은 쉽게 잡습니다. 거바오 죽지마이. 이젠 수리연타 맞을 준비. 근데 저 친구가 물이나 불테라면 조금 위험한데 물이나 불이었으면 안 올라왔겠지. 두 번째 판 상대 선봉 킬라플로르. 상대 초전포가 루나아라인데 앞정을 까는 거 보면 싹수가 아주 노랗다. 허튼짓 못하게 기띠부터 제거하겠습니다. 상대가 도갑정을 깔아서 부두로 킬라플로르를 잡고 갈 수 있겠는데. 근데 진짜 모르겠는 게 쟤는 어떻게 게임을. 상대 두 번째는 달투. 시발 저건 뭐냐?
선공선 달투는 진짜로 지랄 아닌가요? 아니 시발 선공손 쓸 거면 양심 쳐 있어야지 적당히 지랄인데요. 방금 사후세계 보고 왔는데요. 아니 시발 내 테라와 이 친구가 특내가 굉장히 좋아서 약점 테라버스트는 하나도 안 아프거든요. 미리 말씀드리자면 이번 판은 빨리 끝납니다. 근데 저런 만만한 기점잡이 앞에서는 나쁘는 뭐 못 참는데요. 그리고 저 깨비물거미는 배가 불러서 미러코트를 할 수도 있으니 안. 응, 이미 늦었어. 딩루 나와도 상관없어. 그렇다고 진짜 나오네. 근데 저 친구가 방탄조끼를 끼든 특방에 불보정을 하든 약점 격투 테라버스트 못 버티겠어. 아, 그냥 좀 맞아주지. 근데 상대가 독테라를 해서 아비가 한 대기 아비의 한 방이 남은데요. 꼬면 조로아크스. 상대는 이제 흑마를 막을 수단이 없고. 나가.